이거사.
안녕하세요. 이거사입니다. 오늘은 인바디 체중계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인바디 체중계는 사실 인바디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을 말하며 체성분 측정이 가능한 제품은 체지방계로 표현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인바디 체중계가 거의 대명사처럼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도 인바디 체중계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몸무게만 측정 가능한 체중계와 달리 체성분을 측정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인바디 체중계인데요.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할지 구매 가이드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인바디 체중계의 원리는 몸으로 미세한 전류를 흘려보내 체성분을 측정하는 방식인데요. 측정 가능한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측정 항목이 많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본인에게 필요한 정보가 무엇인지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다이어트가 목적이시라면 체질량과 체지방률, 근육량, 기초대사량을 중점으로 체크하시고 건강관리 목적이시라면 내장지방과 골량, 체수분, 신체나이 항목이 도움되니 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측정을 마쳤다면 데이터를 어떻게 확인하고 관리할 것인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보통은 제품마다 전용 앱이 함께 출시되는데요. 기본 헬스 앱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헬스 앱 연동 여부도 함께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전용 앱의 사용성이 좋은지 불편한 점 없이 잘 만들어졌는지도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는 실사용 후기를 참고하셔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명이 사용할 경우 저장 인원이 최대 몇 명인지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인바디 체중계 구매 가이드를 알아봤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선정한 다섯 가지 추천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는 매틴 앳플리 스마트 티에잇입니다. 앳플리 인바디 체중계는 저렴한 가격과 높은 만족도로 사만여 건이 넘는 상품 후기가 달린 제품입니다. 체성분 분석 정확도의 핵심인 비아이에이 기술에 중점을 두어 높은 정확도를 보여줍니다. 전용 앱뿐만 아니라 애플, 삼성 헬스앱 등과 연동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저렴한 가격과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는 최고의 가성비 인바디 체중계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사 위는 매틴 앳플리 아이그립 핸드바입니다. 오 위 제품과 동일한 앳플리 제품으로 비슷한 스펙을 보여주지만 핸드바가 추가로 탑재되어 더욱 정밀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핸드바 및 바닥면에 탑재된 여덟 개의 센서를 통해 상하체 체성분을 정밀 측정할 수 있습니다. 핸드바가 탑재된 제품 중에서는 저렴한 가격대여서 부담이 없습니다. 훌륭한 가성비의 핸드바 인바디 체중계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삼 위는 샤오미 체지방 체중계 이 세대입니다. G형 센서가 탑재되어 섬세한 몸무게 변화도 감지할 수 있으며 비아이에이치비 내장되어 열세 가지의 신체 지수를 측정합니다. 오십 그램 단위까지 측정이 가능하며 특유의 깔끔한 디자인은 더욱 구매욕을 상승시켜줍니다. 가격과 디자인, 성능과 후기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인바디 체중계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 위는 매틴 앳플리 아이그립X 스마트 핸드바입니다. 이 위 제품 역시 앳플리가 차지하였는데요. 앳플리의 기술력이 그대로 녹아있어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출시된 신형 모델로 신장 측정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고 블루투스 앱 연동 없이 자체 화면을 통해 오프라인 모드 측정을 제공하여 더욱 편리합니다. 오프라인 모드와 자체 화면으로 더욱 좋은 사용성을 보여주는 인바디 체중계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위는 인바디 다이얼 더블유 에이치 이십 엔입니다. 인바디 체중계의 원조격인 제품으로 명성에 걸맞은 정확한 측정도와 훌륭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헬스장 인바디 제품의 기술력을 그대로 축약시킨 가정용 버전으로 핸드바와 바닥면에 있는 여덟 가지 센서를 통해 높은 정확도를 보여줍니다. 원조 제품으로 최고의 성능을 보여주는 인바디 체중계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인바디 체중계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